네.
네, 내일 이제 약간 해서 세 번 더 하시면.
저는 극영화와 다큐멘터리를 어, 전시장으로 가지고 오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장애와 사회의 낙인 때문에 보여질 수 없는 몸과 이야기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있고요. 어, 그 과정에서 제가 어, 찍었지만 촬영을 했지만 사용할 수 없는 초상과 목소리, 어, 그것을 어떻게 편집할 것인지, 그것을 어떻게 전시장에 배치할 것인지에 대한 고민으로 계속 작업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제가 영화 시나리오 작업을 오래 하다가 이천십구 년부터 조현병 당사자분들을 만나기 시작했어요. 계속 인터뷰를 하면서 다양한 나이대의 조현병 당사자분들을 만났는데요. 어, 제게는 이 병의 절대 병의 이름 하나로 또는 증상 몇 가지로 모이는 이야기가 아니더라고요. 전시 공간의 시작과 끝을 연상하면서 계속 작업을 하다 보니까 좀 더 다양한 모습을 반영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모니터 두 개, 다섯 개 뒷모습만 보이고 그것이 전시장 끝까지 가서 돌아서면은 그때 다섯 개의 영상이 보이는데, 그때 어, 관객은 등에는 이 사람들의 목소리가 나오는 텍스트가 있고 정면에는 다섯 개의 얼굴, 얼굴 또는 어떤 텍스트가 나오고 이미지가 나오고 있는 영상을 가-, 마주보고 볼 수 있는 다큐멘터리 작업을 네, 했었습니다.
혹시 전시 자료 화면
제가 이천이십이 년에 도채비 길어올리기라는 전시를 했었는데요. 그때도 정면으로는 스크린이 보이지 않고 양쪽으로 되게 자그마한 사진이 쭉 나열돼 있어서 그 사진을 따라 끝까지 가면은 그 지점에, 그 지점에서 뒤돌아서서 영상이 보이는 작업을 했었어요. 캄보디아, 이탈리아에서 조현병에 대한 리서치를 했을 때 찍었던 사진들이거든요. 타임라인처럼 작게 쪼개진 이미지를 좀 되게 길게 쭉 이어지게 시간처럼 보이게 좀 이어지게 만들어서 끝까지 가면은 그 도달했, 끝에 도달했을 때 뒤돌아서 영상을 보는 방식으로 구성했던 전시가 있었고요. 사실은 실제로 존재하는 주파수인데 이게 우리가 감각하지 못하지만 그 당사자분들은 감각을 해서 그것을 해석하기 위해서 각자의 개인적인 어떤 개인적인 환청이나 환각으로 들어 이렇게 해석이 되어진다라는 얘기를 잠깐 어떤 그런 비슷한 연구 결과가 나온 걸 본 적이 있어요. 실제로 들리는 그 존재의 소리가 우주의 소리일 수도 있고 아니면 어딘가의 소리일 수도 있다고 생각해서 그게 어떻게 보면 어떤 능력, 좀 좋은 능력이 될 수도 있는 그런 시기에 어떤 공상과학 소설을 한번 써보고 싶은 생각이 <laughs> 있습니다.